초짜왕과 경민이가 함께하는 유튜브.
자, 그러면 드디어 나왔어요. 왜 중국에서 시진핑이 기업 때리기를 하냐. 거기에 플러스 공동부유 체제로 가야 된다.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잘 사는 놈들이 너네들이 돈을 못 사는 놈들한테 좀 뿌려라, 요거거든요. 이거 하는 배경을 볼게요. 일단은 표면적으로 나온 건 그래요. 중국의 IT 기업들의 영향력이 지나치게 비대해졌다. 근데 IT 기업들이 하는 게 뭐예요? 거의 빅데이터 가지고 사업을 하는 거죠. 이커머스든 디디추싱의 뭐 차량 공유 업체든 어쨌든 개인정보들을 많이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죠. 이 개인정보를 정부보다 더 많이 갖고 있겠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공산당의 1순위 목표인 체제 안정에 위협이 될 수 있다고 판단을 했어요. 그러니까 중국은 공산주의라서 나라에서 정부에서 모든 걸 총괄을 하는데 A라는 기업이 중국보다 정보를 더 많이 알아. 이거 기분 나쁘죠? 그리고 얘네가 혹시나 다른 마음을 먹게 된다면 체제 전복도 할 수 있는 거고, 얘네가 갖고 있는 정보가 곧 돈인데 이런 걸 뭐 다른 나라에 팔기도 하고 이러면은 중국이 여기 이제 서민들을 다루기가 힘들어지는 체제 안정에 위협이 될 수 있다고 판단을 해서 이런 IT 기업들의 제재를 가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뉴스 기사가 나오고요. 시진핑은 빅테크 기업보다 이런 IT 기업보다 제조업이 경제의 주축이 되길 원한다는 관측도 있다. 중국은 디지털 경제, 디지털 사회, 디지털 정부 건설을 가속화해야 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뒤에 나오죠. 동시에 실물 경제가 기반이며 다양한 제조업도 포기할 수 없다는 점을 인식해야 된다. 이거는 IT 너네보다는 제조업이 나는 더 좋더라. 이렇게 파악을 할 수 있는 거죠. 시진핑의 성향을. 그래서 제조업에 기반을 두고 있는 화웨이, 샤오미, 얘네 뭐예요? 전자제품 회사죠. 샤오미 거 요즘 뭐 대륙의 실수해서 많이 나오고 화웨이 핸드폰 많이 팔리고 있죠. 물론 국내는 아니지만 얘네들은 핵심 규제 대상에서 빠져있다. 그러고 보니까 사교육 기업, 게임 기업, 그 다음에 이커머스 기업, 그 다음에 차량 공유 업체, 요런 업체들을 잘 보니까 전부 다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왔다 갔다 이제 개인 IT 쪽, 정보 쪽인 거죠. 정보.
뭔가 눈에 보이는 실물이 없는 거예요. 얘네들은 다 때려 맞았죠. 그런데 화웨이, 샤오미는 핵심 규제 대상에서 빠져 있어. 얘네는 전혀 제재를 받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시진핑의 성향이 약간 이제 제조업, 눈에 보이는 이런 쪽을 더 중시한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체제 안정, 이거 앞 처음 나왔던 거랑 비슷한데 사교육, 게임, 연예계 등의 규제도 민심 안정을 통한 체제 유지의 연장선이다. 그러니까 이 사교육 이걸 빼고 아까 게임이나 연예계 누가 좋다고? 부모님. 부모님은 당연히 정부에, 아, 우리 정부가 이렇게 잘하고 있네, 그럼 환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정부 정책에 잘 따르겠죠. 내가 너네들 아이들을 이렇게 잘, 너네들이 고생 안 하게, 부모님들이 고생 안 하게 이렇게 잘 해줬는데 너네도 우리한테 충성을 다해라. 요런 거. 이게 체제 안정이죠. 그러면서 공교육 강화로 가난한 사람도 균등한 기회 누려야. 이게 이제 표면적인 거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면 누가 좋아요? 서민층, 돈 없는 사람 좋아하겠죠. 또 청소년 게임 중독, 팬덤을 최소화시켜 학부모의 근심을 덜어준다는 취지. 이게 참 표면적인 건데 결론은 이 부모님들이 누구를 지지해? 예, 시진핑 얘를 지지하게 되죠. 그러면 이 시진핑을 왜 지지하게 만들어야 되냐라고 보면 결국에는 이거예요. 내년 10월에 20차 전국 대표대회에서 장기 집권을 노린다. 그러려면 서민과 중산층 계층의 민심 확보가 필수적이고 중산층 비율을 확대해야 된다. 왜? 지금 기업들을 때리기 시작했어요. 그럼 이 기업들은 시진핑을 지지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겠죠. 근데 이 기업은 많아요, 적어요? 적겠죠. 서민들보다는. 이 기업을 때려서 많은 서민들한테 지지를 받으면 이 시진핑의 장기 집권은 계속 continue, 계속될 수 있다. 이런 취지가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 14차 5개년 계획 2025년까지예요. 이 세부 사항으로 법치 정부 건설 실시를 강요했다. 이 무슨 얘기냐? 정부는 이제는 법으로 이런 걸 만들겠다. 그러니까 너네는 이 법을 잘 따라와야 된다. 아니면 너네 죽는다. 오케이? 정부 정책에 무조건 오케이 해라. 이거. 자, 그렇다면 결론을 보자면 시진핑이 기업 때리기를 하고 공동부유 체제로 간다는 거는 중산층을, 그러니까 서민도 중산층으로 끌어올리고, 그러면 누가 좋아해? 서민도 좋고 중산층도 좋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우리를 잘 먹고 잘 살게 해준 사람 누구야? 시진핑. 이 사람을 지지해야겠네. 그런데 보니까 내년 10월에 얘가 장기 집권을 할 수 있는 전당대회가 열리는데 여기서 서민이나 중산층이 계속 반대하고 시위가 열리면 힘들겠죠. 아무리 공산주의라고 하지만. 근데 이 사람들 좋게 만들어주면 이렇게 자기 시진핑이 3연임, 원래 3연임이 금지래요. 근데 뭐 법을 바꾸겠죠. 이 3연임을 하기 위해서 얘네들을 끌어들이는 표심 공략이 아니겠냐. 요게 가장 핵심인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중국에 대한 뉴스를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